두 번째, 이 여성 생식기에는 미생물의 균형도 중요하지만은 무슨 균형도 중요하다? 호르몬의 균형도 중요하다. 호르몬의 균형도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런데 이 여성 생식기의 호르몬의 균형은 여성 생식기는 달력 날짜 1일이 아니고 생리로 하는 날짜를 1일 기준 잡았을 때 1일에서 14일까지는 우리는 뭐라 한다? 생리기, 여포기, 배란기라 그죠? 1일부터 14일까지는 전부 다 1일 되잖아. 정확하게 말하면은 요거 1일부터 며칠까지? 5일까지. 그 다음에 6일부터 며칠까지? 13일까지. 이게 배란기는 14일째 되는 날 어떻게 되죠? 이렇게. 요런 생리기, 여포기, 배란기 동안에 지배적으로 나오는 호르몬이 누구다? 이때적으로 나오는 호르몬이 에스트로겐이다. 그럼 이 에스트로겐이 이때 나오는데 1일부터 14일까지 나오는 거죠. 그죠? 에스트로겐이 지배적으로 나오는데 이 에스트로겐이 하는 역할은 뭐예요? 에스트로겐은 뭘 한다? 에스트로겐은 뭘 가장 먼저 하면 자궁의 두께를 두꺼워지게 한다. 자궁의 두께를 두껍게 한다. 자궁을 두껍게도 하지만은 이 에스트로겐이 나오면서 정말로 많은 역할을 하죠. 아까 말하는 뭐냐, 질 입구에 보면 질 분비물 있죠. 질 분비물을 촉진시키죠. 왜냐하면은 생리기에 생리하면서 저게 생리기 끝나고 여포기가 배란이 된다는 거는 여포에서 제1난모세포가 성숙되고 있는 거죠. 성숙돼서 배란기 때 14일째 누구를 만나러 가요? 정자를 만나러 가죠. 정자를 만나러 가서 임신이 될 수도 있죠. 목적은 수정을 하러 하는 목적이지. 수정이 되면은 당장 자궁이 먼저 두꺼워져야 와서 자궁에 착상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배란기에 나오는 얘기는 이 질의 분비물이 안 나오면은 남자의 음경이 들어올 수 있어 없어요? 못 들어오죠. 그러니까 남자의 음경이 들어오고 질 분비물이 촉진시키는 거예요. 에스트로겐은 질의 분비물을 계속 늘어나게 양을 늘려준단 말이에요. 질 분비물도 촉진시켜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수란관 있죠. 수란관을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줘야 돼. 수란관도 튼튼히 해주고, 그 다음에 특히 자궁외 임신이 되지 않게 해서 나팔관도 튼튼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얘는 생리기부터 여포기까지 이렇게 되면 여기에 난자도 튼튼하게 해줘야 된다. 얘가. 그죠? 난자도 튼튼하게 해서 문제가 없도록 건강을 유지시켜 주는 거예요. 이게.
소위 말해서 난자의 건강을 계속해서 유지시켜 주는 거예요. 문제가 없도록. 그렇게 하면서 얘는 또 뭐냐? 임시되려면 뼈도 건강하게 해주고, 피부의 면역세포, 피부의 건강도 더 유지시켜주고, 뭐 제가 건강이라고 표현하면서 나중에 세부적인 얘기를 할게요. 음모, 뼈 건강, 피부 건강, 그 다음에 뭐냐, 유방도 발달시키고, 점점 이렇게 더 가슴도 더 나오게 하고, 분비물도 더 나오게 하고, 그죠? 에스트로겐은 이런 역할을 한다. 이런 역할을 하는 에스트로겐은 결과적으로 가장 중요한 거, 생리기부터 배란기까지 나오는 누구를 성숙시켜야 돼요? 난자를 성숙시켜야죠. 그죠? 난자를 결과적으로는 초기 난자 성숙을 누가 맡는다? 초기에 에스트로겐이 한다. 난자의 성숙을 시켜야 배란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에스트로겐은 하는 일이 너무 많은데 에스트로겐이 없으면 여성은 큰일 나. 가장 먼저 자궁을 두껍게 해주고 질 분비물을 촉진시켜서 남자의 음경이 잘 들어오게끔 이렇게 준비도 좀 시켜주고, 수란관, 나팔관, 난자를 아주 발달시켜주는 거지. 건강을 유지시켜주면서 음모, 뼈 건강, 피부 건강, 피부가 이뻐야 남자가 이렇게 볼 거 아니죠. 피부 건강, 유방도 커지게 하고, 그 다음에 난자도 성숙시키면서, 그 다음에 일부 많은 건 아니지만 여성으로 하여금 성욕도, 실제로 여성의 성욕은 프로게스테론이 훨씬 더 올려, 성욕도 증가시키고, 그리고 여성으로서의 되게 예뻐 보이게 해. 무슨 얘기냐면 약간의 살이 찌는 거 이렇게, 그죠? 포동포동 표현하자면은 약간 좀 약간 이뻐 보이는 이런 역할들을 에스트로겐이 나올 때는 피부도 그렇고 여자들이 보면 아이고 예쁘다 요렇게 될 정도로 모든 게 살짝 요렇게 바뀌어. 그래서 제가 이 표현을 못 하겠어. 포동포동 그냥 뭐라고 말을 못 하겠어. 그냥 포동포동. 막 이렇게 좀 안아주고 싶어 하고 막 예뻐 보여. 그냥 이쁘게 해주는 거. 이렇게 된다. 예뻐지는 호르몬이다. 요런 기능을 해 지금 현재. 요렇게 한다. 자, 특히 대표 호르몬이 누구다? 에스트로겐이다. 그죠?